<laughs> 뭐 하는 거야?
무슨 아니죠? 여기 앞에는 잘라주실 거죠?
뭘 잘라 지금 나가고 있는 거야 벌써.
아, 안 편집해주세요.
<laughs> 빨리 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엠프로입니다. 오늘은 저희 엠클럽골프 아카데미에 또 새로운 얼굴이 뉴페이스가 또 와서 이렇게 인사도 시켜드리고 간단한 레슨을 좀 들어볼까 합니다. 우선 소개 좀 해주실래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라이언즈 프로이고요. 나이는 27살 됐어요. 올해로. <laughs>
<laughs>
부끄러워.
나이 27살 안 물어봤어요.
네, 27살.
<laughs> 네.
알려주고 싶었어요.
27살 안 주고. 보시다시피 성격이 굉장히 털털해요. 네, 털털하고 텐션도 굉장히 높으시고 제가 좀 같이 있으면 좀 힘이 빠지는 그런 스타일이시긴 해요. 그래서 회원분들은 굉장히 현재 좋아하고 계시는데 오신 지는 이제 좀 되셨는데 저희가 이제 촬영 시간을 계속 잡다가 잡다가 좀 이제 소개는 늦어졌어요. 그죠? 오신 지 한 두 달?
네네.
두 달은 되신 것 같아요. 볼은 언제부터 치셨어요?
볼은 중학교 때부터 시작했어요.
중학교 때. 완전 선수 생활을 하려고 시작을 하신 거네요.
네네.
골프를 완전 전업으로. 근데 이제 27살, 그럼 이제 10년이 넘게 어쨌든 골프를 치다가 이제 레슨으로 좀 전향을 하신 것 같아요. 우선 좀 스윙을 볼까요? 7번 아이언이신가요?
네, 전 지금 7번 아이언.
7번. 한 번만 더. 스윙이 너무 예뻐요. 예쁘면서 부드러우면서 약간 파워풀한 느낌도 있고. 제가 이제 프로님의 스윙을 이제 봤을 때 장점이 굉장히 있더라고요.
네.
회원님이래. <laughs> 프로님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일단 좀 정확하게 치는 게 있고요.
정확성.
네, 거리보다는 조금 정확성, 정확한 임팩트를 많이 신경을 써요.
정확성.
볼을 치면서.
제가 보기에도 거리는 사실 좀 평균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치려고 하는 그런 노하우나 이제 노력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오늘 제가 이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것도 사실은 좀 정확히 우리 라이언즈 프로님이 어떻게 정확히 치려고 노력을 했고 또 그런 방법을 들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레슨을 좀 찍게 됐는데요.
레슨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네, 저는 일단 정확하게 치기 위해서 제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손으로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항상 좀 몸이랑 같이 들어 올리는 걸 많이 신경을 써요. 근데 이때 몸이랑 같이 들어 올린다는 게 뭐냐면 클럽 그립 끝이 배꼽과 같이 간다는 느낌을 가장 많이 신경을 쓰고요. 이렇게 가장, 저는 가장,
다시, 다시. 너무, 너무 빨리.
네, 저는 가장, 일단 테이크백과 팔로우 때,
<laughs> 영수요.
응?
영수야.
<laughs> 네.
라프로님, 촬영 어렵죠?
네. 좀 힘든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사실 네.
다 혼자 처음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말을 이어간다는 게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자꾸 이렇게 대화식으로 막 구독자분들이 껴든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 듯하게 제가 얘기를 거는 것도 어쩔 수 없어서 좀 그런 면이 있어요. 처음 시작은 이렇게 해야 촬영에 익숙해지더라고요. 그럼 제가 좀 질문을 할게요.
아, 네네.
라이온즈 프로님은 볼을 이제 정확하게 치려고 할 때 어떻게 좀 하려고 노력을 하세요? 어떻게 하면은 공이 일자로 간다라는 기준 혹은 노력, 생각.
저는 조금 손하고 몸이 같이 간다는 느낌을 많이 가지면서 연습을 하거든요.
손이랑 몸이랑 같이 간다.
네.
그게 어떤 느낌이죠? 손이랑 몸이랑 이렇게 같이 가나요?
그게 아니라 척추각은 유지하면서, 네.
농담입니다.
척추각은 유지하면서 척추, 저희 어드레스 때 이렇게 기울어져 있잖아요.
네네.
이 기울어져 있는 상태에서 내 배꼽과 그립 끝이 같이 가면, 네, 같이 돌아가면 몸이랑 같이 갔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같이 돌아간다. 이쪽을 보고 좀 정면을 보고 한번.
정면을 봐주면 내 그립 끝과 내 배꼽이 같이 돈다. 그래서 가슴이 반대쪽, 타겟 반대쪽을 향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야 어깨 꼬임도 잘 되어 있고 손도 내가 원하는 위치에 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공을 일자로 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제 어쨌든 몸하고 손하고 클럽하고 같이 다닌다는 느낌을 강조를 하는데, 그렇게 해서 연습을 하는데 테이크백만 그렇게 신경을 쓰시는 거예요?
네. 아니요. 임팩 후에 팔로우 구간도 마찬가지예요. 네.
팔로우도.
팔로우 구간도 얘도 같이 배꼽과 그립 끝이 같이 가준다는 느낌을 항상 많이 신경을 써요.
완전히 손의 느낌은 좀 죽이는 느낌인가요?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손의 느낌은 거의 없고요. 저는 이제 큰 근육이 몸으로 많이 치려고 많이 해요. 꼬임으로.
혹시 어렸을 때 골프 처음 배울 때도 그렇게 배웠나요?
처음 배울 때는 이렇게 배우지 않아서 오버스윙도 되게 많이 하고, 저는 처음에는 이제 처음 배울 때는 프로님이 많이 손으로 백스윙을 올리는 느낌을 많이 강조하셨어요.
어떻게 배웠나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일단 거리를 계속 늘리려고 하다 보니까 스윙 아크만 계속 커지고 오버스윙도 많이 되고 약간 그런 식으로 어렸을 때는 많이 쳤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니까 이걸 제가 왜 물어보냐면 이제 제 생각은 좀 그래요. 제 생각은 어쨌든 이 스윙이라는 거는 아마추어 분들이나 이제 뭐 당연히 이제 프로를 지망하는 친구들도 전부 다 어쨌든 이 손에서부터 좀 감각을 시작해야 이게 몸하고 같이 가지는 느낌이 느껴질 수 있는 거지, 처음부터 사실은 몸하고 같이 간다라는 느낌을 잡기에는 모든 부분이 경직돼서 잘 회전이 이루어질 수 없지 않나, 그런 부분도 있거든요.
아, 그럴 수 있죠. 맞아요. 근데 저는 몸이랑 같이 가는 게 조금 기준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쵸, 그쵸. 이제 좀 어느 정도 되면 그런 기준을 접근하죠.
네.
그럼 다시 한번 정면을 보고 테이크백 한번 보여주실래요? 어떻게 하시는지. 다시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그렇게 머리를 돌리시나요? 아니, <laughs> 테이크백 할 때?
<laughs> 아니요, 아니요.
헷갈려 하실 수 있으니까 정말 테이크백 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아, 아, 예, 네네.
굉장히 딱 각이 잡혀있는, 좀 제가 보기에는 뭔가 힘도 좀 느껴지는 테이크백이에요. 어떤 느낌을 좀 가지면서 하시는 거예요? 그냥 일자로만 빼려고 하시는 모습을 잡으려고 노력을 하시나요?
아니요. 일단 테이크백에서 저는 스윙을 다 한다? 어깨 꼬임을 다 한다는 느낌으로 해요. 네.
테이크백에서 어깨 꼬임을 다 한다.
네. 왜냐면 대부분의 회원님들이 보면 테이크백에서 끝내지 않기 때문에 백스윙은 계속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는 생각하는 것보다도 약간 테이크백에서 어깨 꼬임을 다 해놓으면 여기서는 그냥 우측 팔만 접어주면 스윙이 끝난다고 간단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테이크백에서 무조건 어깨 꼬임이 다 가야 된다고 생각이 돼요.
그렇게 생각을 하면 아무래도 좀 손의 움직임도 적어지고, 그게 좀 정확하게 테이크백을 할 수 있는 요령일 수도 있겠네요.
네. 네, 그렇죠.
테이크백은 그렇게 가고, 그러면 팔로우 릴리스 구간은 어떻게 좀 일자로 뺄 수 있을까요? 한번 보여주실래요? 릴리스를 어떻게 하시는지.
저는 릴리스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많이 가요. 근데 이렇게 갈 때도 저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일자로 빠지기 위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우측 어깨가 대부분의 분들은 이렇게 앞으로 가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항상 우측 어깨가 공 뒤에 있어야 테이크백이 일자로 내 몸에서 벗어나지 않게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일자로 빼려고 노력을 하되 우측 어깨가 나가지 않는 선에서 일자로 빼라.
네. 그래서 기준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측 어깨가 공 앞으로 나가지 않아야 내 테이크백이, 팔로우가 일자로 빠졌다. 라는 기준점?
근데 제가 이제 또 우려되는 <laughs> 점이 하나 있는데, 대부분의 이제 많은 분들이 우측 어깨를 남겨라라고 하면 전부 뒤에서 이렇게 몸이 이렇게 다 누워서 치시는 경향이 있거든요.
아, 네네. 뒤에서 던져주는 느낌을 받아야 우측 어깨가 많이 잘 잡혀줄 수가 있어요. 잘 잡혀주면서 손도 잘 뻗어질 수 있고. 프로님이 말하신 이렇게 던져주기만 하면 척추측이 많이 무너질 수 있다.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때 가장 중요한 게 그립 끝을 배꼽에 대고 몸이랑 같이 척추측을 유지하면서 같이 하는 이 연습 방법을 병행을 해야 던져주면서 팔로우 때 일자로 빠질 수가 있어요.
라현주 프로님도 그 연습을 많이 했나요? 이렇게 배꼽 끼고 회전하는 연습?
네, 저는 이제 일단 볼이 많이 휘고 뭔가 백스윙도 잘 안 되고 팔로우도 잘 안 나올 때 저는 공을 치기보다도 배꼽을 좀 껴놓고 계속 붙여주려고 하는 연습을 되게 많이 하고 볼을 다 하나씩 다시 쳐요.
사실은 이제 라현주 프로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이렇게 배꼽을 잡고 이렇게 손이랑 몸이랑 같이 가는 이 연습 자체에서 제일 좀 연습이 잘 되는 거는 척추각이 좀 유지되는 느낌이 제일 강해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던져주는 오른쪽 어깨가 남아서 이제 던져주는 느낌을 잡을 때 다들 이제 또 이렇게 스웨이가 되면서 누우실 거니까 이 척추각이 유지되면서 회전되는 연습, 요거랑 같이 병행을 하면 될 거다라는 얘기시죠.
네네네.
라현주 프로님은 손의 느낌은 거의 안 가져요?
손의 느낌.
스윙을 할 때?
네, 다운스윙을 할 때는, 백스윙을 할 땐 물론 손의 느낌은 있죠. 근데 다운스윙 할 때는 손의 느낌을 거의 안 가져요, 저는.
그럼 힘을 완전히 빼는 거예요?
아니요, 왼팔은 항상 펴져 있는 정도의 힘만 가지고 저는 좀 스윙을 해요.
그럼 나머지는 전부 몸통이 리드를 한다.
네, 몸통이 리드를 한다.
몸통이 리드를 하고 이제 몸통에 의해서 팔이 던져지는 느낌.
네, 저는 좀 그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너무 양쪽 팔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으면 일단 뻗어질 수도 없고 어깨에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왼팔만 펴져 있을 힘만 가지고 우측 어깨 남겨주면서 뻗어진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죠.
그러니까 좀 정리를 해보면 어쨌든 오늘 포인트는 제가 볼 때 테이크백 할 때 꼬임을 다 완성을 시킨다. 이 얘기가 좀 굉장히 좋은 얘기인 것 같아요.
음, 네.
테이크백 일자로 갈 때 <laughs> 자기가 한 말이잖아요.
아, 네네네.
<laughs> 테이크백 갈 때 이제 꼬임이 다 완성이 돼서 일자로 가야 된다. 사실 그래야 이제 다운스윙 때 던질 수 있고 릴리스 때 풀어질 수 있는 거고 일자로 갈 수 있는 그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좋은 얘기인 것 같고, 이제 다운스윙 릴리스 때도 오른쪽 어깨가 남겨진 상태에서 뒤에 던지려고 하는 노력, 그 포인트도 굉장히 좀 좋은 것 같고, 그렇게 이제 했을 때 또 이제 많은 분들이 실수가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 그거를 이렇게 몸통에 배꼽에 꽂아놓고 회전하면서 척추가 유지되면서 회전하는 연습까지 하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네.
오늘 좀 라이온즈 프로님이 너무 긴장을 한 것 같아요. 처음이고 영상 처음 찍어보신 거죠?
네. 네, 저는 영상은 처음 찍어요.
인생에서.
네, 인생에 처음.
<laughs> 정말 오늘 너무 긴장을 하신 것 같아서 다음번에는 우리 좀 편한 영상으로 좀 찾아뵙자고요. 차라리 필드 영상이나 스크린 같은 거나 그런 걸로 한번 좀 릴렉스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 네네. 네네. 좋아요. 네.
<laughs> 우선 저희 라이온즈 프로님 너무 예쁘시죠? 많이 좀 앞으로 기대를 해주시고 다음에 또 필드 영상이나 그런 데에서 다시 한번 레슨도 다시 한번 정리가 돼서 자신 있으면 한번 또 나와 주십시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